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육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오늘 울산 지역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십팔 점 사 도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하루 종일 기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아침 최저 기온이 사 도까지 내려가 매우 춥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산지에서는 오늘 내린 비가 밤사이에 얼면서 미끄러운 곳이 많을 것으로 보여 안전사고 예방에 주의해야 합니다. 울산기상대는 이번 추위가 모레까지 계속될 것으로 전망했으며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진 만큼 야외 업무 종사자 등의 체온 유지와 농작물 한파 예방에 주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지난달 울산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가 공식 측정을 실시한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가장 낮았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에 따르면 구월 울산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십육 마이크로그램, 초미세먼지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팔 마이크로그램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원은 최근 미세먼지 배출량이 줄었고 중국의 석탄 화력발전소 가동률이 떨어지며 미세먼지 유입도 감소한 점을 주된 원인으로 분석했습니다. 또 이 기간 동안 울산 지역에 비가 자주 왔고 강수량도 많았다는 점에서 기상 요인도 영향을 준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오늘 울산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일곱 명 발생했습니다. 네 명은 울산 지역 확진자를, 세 명은 대구와 경남 거창, 진주 등 타 지역 확진자를 접촉했다 감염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금까지 울산 지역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모두 오천삼백오십구 명입니다. 한편 어제 오후 다섯 시 기준으로 울산 인구의 칠십육 점 칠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을 했으며 육십삼 점 삼 퍼센트는 접종을 모두 마쳤습니다. 울산지방법원 김용희 판사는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공사장 현장소장 A씨에게 징역 육 개월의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또 작업반장 B씨에게 벌금 사백만 원을, 공사업체에는 벌금 삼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울주군의 한 공사장에서 안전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아 노동자 한 명이 구 미터 아래로 추락해 숨지고 용접 작업을 하던 노동자 한 명도 크게 다치게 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화재 현장에 출동한 뒤 소방장비에 묻은 유해물질을 씻어내는 세척기가 울산에서는 전체 십이 퍼센트밖에 보급되지 않아 전국 평균인 이십팔 퍼센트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한병도 의원이 소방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울산은 전체 소방관서 스물다섯 곳 가운데 십이 퍼센트인 단 세 곳만 세척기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방장비 분류 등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소방장비 세척기는 소방관서마다 한 대씩 비치돼야 합니다. 금융당국이 전세대출을 대출 총량관리 한도 규제에서 제외하기로 하면서 지역은행들도 다음 주부터 전세대출을 재개합니다. 농협과 우리은행 등 오 대 시중은행은 서민 측과 실수요자의 전세대출이 중단되지 않게 올해 사 분기 전세대출을 총량관리 한도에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엔에이치농협은행 울산영업본부는 지난 팔월에 중단했던 전세자금 대출을 오는 십팔 일부터 재개하고 경남은행도 전세자금 대출 제한을 다음 주부터 풀기로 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전국 농협에서 적발된 직원들의 부당 부실대출 금액 삼백십일억 원 중 절반이 넘는 백팔십사억 원이 울산의 한 지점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농해수위원회 최인호 의원이 농협은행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울산의 농협 모 지점에서는 지점장이 대출 브로커와 공모해 직원들에게 백이십억 원의 부당대출을 지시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이 지점의 직원들은 상부의 심사를 피하기 위해 대출을 편법으로 취급하거나 담보로 인정받을 수 없는 부동산 등을 부당하게 담보로 잡아 돈을 빌려줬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중소기업의 혁신 성장을 지원하는 개방혁신형 연구개발 지원 사업의 울산 지원율이 전국 꼴찌 수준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회 산자중기위원회 송갑석 의원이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울산에 지급된 개방혁신형 연구개발 지원금은 이백이십이억 원으로 전체 예산의 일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